암천귀로 돌아가는 길, 어두운 하늘, 나 유성문. 전쟁에서 사선을 넘어 이제 일상으로 돌아간다. 돌아가는 길목에 서서 하늘을 보았더니 하늘은 먹장 구름으로 온통 어두웠으니 일인지문, 밀문의 문이 열렸으니 밀종천하(密宗天下), 권선징악(勸善懲惡), 신비문주의 거보는 천하 안녕의 보보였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암천귀로 프롤로그. 곤륜문하 유성문은 마지막 전쟁을 치른 후에 일상으로 돌아가려 하였다. 그는 전쟁만 끝나면 평화로운 세상에서 평범하게 살 수 있을 것이란 기대와 달리 그가 복귀한 세상은 어둡기만 하였고, 도대체 의인은 어디 있더란 말인가? 아, 의인은 간데없고 악인만 천하 권력을 누리는 어두운 대지 위 유성문은 홀로 빛나고 있으니 말이다.
제5장 암천 망혼촌 화재 3화. 검은 구름이 빽빽한 하늘에 거대한 새인가. 하나의 검은 신형이 바람을 가르며 비상하고 있었고 그는 간간이 지면을 내려와 다시 박차고 바람을 가르며 수장을 뛰어넘었는데 그는 건물과 건물을 오가며 날쌘 다람쥐와 같이 바람과 공간을 가르고 있었다. 그의 비상은 바람을 만든 그의 검은색 무복으로 매우 요란하게 펄럭이고 있었고 바람 부서지는 소리를 간간이 내고 있었으며 그 뒤를 따르는 또 다른 검은색 신형이 있었는데 이 신형의 움직임은 앞선 자와 같지 않았으니 매우 은밀하고 부드러우며 또 유연한 움직임이었지만 매우 신속하게 앞선 자를 따르고 있었다. 뒤에서 따른 자의 신형으로 본다면 매우 신비한 움직임으로 강호 무림의 능력자들이 전개하는 분신차경을 이은 울용대팔식으로 보였으니 울용대팔식이라면 이 자는 분명 대곤륜파의 문하란 말인가. 이 신비로운 자의 신법은 능히 곤륜파의 장로 수준을 뛰어넘은 자로 보였으니 슈슈슈슈 스스스르. 이미 이들의 신법 전개는 일각을 넘어가고 있었으며 또한 이들은 이제 도시를 벗어나 숲속 소로를 달려나간 지 다시 반각을 넘어가고 있었다. 이들의 경공 속도는 매우 뛰어나 운신법으로 일반인이 어른걸음으로 이 거리를 이동하였다면 능히 하루길이 지나고 있었을 것이다. 이것으로 본다면 이들의 경신법이 강호 무림의 초고수가 펼치는 공능으로 판단되었다. 수수수수, 스스스스. 이들은 소로를 따라서 능선을 넘어서고 있었고, 현재 이들이 지나고 있는 곳은 장안 도성을 넘어서 동북방 십리길이었으니 숲은 우거져 있었고 밤에 이 길을 간다는 것은 산적과 들짐승의 위험을 능히 감당해야 할 것이다.
허허, 능히 일각이 지나며 경신법을 운용하는 강호의 인물은 많겠지만 저자는 쾌속하게 움직이고 있으나 호흡이 고른 것이 매우 안정되어 있구나. 도대체 이 초고수는 누구란 말인가?
성문은 흑의를 입고 있는 신비인의 뒤를 아주 은밀하게 따르며 혼자만의 생각을 하였고, 이때 나뭇가지가 성문이 얼굴을 긁어갔다.
이크, 응?
성문 앞을 지나간 자는 홀연히 사라졌고 성문은 앞선 자의 흑의 신형을 눈앞에서 잃어버렸는데 그의 눈에는 도무지 보이지 않았다.
허허, 이자가 도대체 어디로 사라졌을까? 하늘로 사라졌나? 땅으로 꺼졌나?
성문은 한동안 자리에 서서 흑의 인형을 찾았지만 날도 어둡고 깊은 숲속인지라 더욱 어두침침하여 그의 생각은 오리무중이었으니
신법은 사기와 마기가 느껴졌고 그는 정중문파의 성기나 정기는 없었다. 분명 이곳 장안에는 어두운 그늘이 내려앉을 것 같은 이 불길함은 무엇이란 말인가? 역시 더러운 곳에는 날파리가 끼게 되니 하는 수 없구나. 그냥 돌아갈 수밖에.
성문은 시력을 돋우어 주변을 살폈지만 눈에 들어오는 수상한 그림자는 없었고 또한 숲은 어떤 이유인지 매우 고요하여 풀벌레 소리나 짐승의 어떠한 소리도 없었다. 그저 가벼운 미풍에 나뭇가지 흔들리는 소리만 있을 뿐이다. 이때 스르르!
앗.
성문은 낯선 자의 기운을 감지하여 급히 하늘로 도약하고 그는 거대한 전나무 위로 솟아올랐다. 잠시 후에 흑의 인형으로 보였던 인물이 다른 네 사람과 함께 나타났고 그들은 천천히 걸으며 대화를 하였다. 성문은 일반인과 다른 알력과 청력을 가지고 있어서 그들의 대화와 그들의 신형을 능히 구분하고 있었는데 이들 사람은 총 5인물로 1명 여인과 4명의 남자였다.
그래, 마주께서는 태수를 보았나요?
네, 군주님.
태수는 우리의 거래를 응낙했나요?
네, 군주님. 거래를 원했습니다.
호호호. 그러면 우리의 일은 절반을 이룬 것이나 마찬가지군요.
네, 군주님. 하지만 지금부터가 일입니다.
맞아요, 마주님.
이들은 숲길을 걸어 나왔다. 지금 이곳은 이들 외에 없는 것 같아서 이들의 대화 소리만 들렸고 이들은 천천히 걸어가며 대화를 나눴다.
이제 태수 쪽은 된 것 같고 태산 군왕동으로 움직여야 할 것 같아요. 우리가 있었던 곳은 완벽하게 준비되었어요. 이제 우리가 수년 동안 만들어 놓은 것을 세상에 드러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는 3년 전에 관제묘를 구해서 이곳을 고대 진시황의 무덤으로 탈바꿈했으니 말이에요. 호호호.
강호인들은 깜박 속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정파에 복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귀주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 10년 묵은 체증이 내려가는 것 같아요.
네, 군주님. 그동안 어둠에 있었던 것을 생각하면 이제 기지개를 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귀주의 이야기가 맞습니다. 귀주의 귀혼지계로 수많은 정파인을 이곳에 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정파의 정기를 꺾고 이곳 장안에 전초기지를 만들 수 있을 것이고, 군주께서 이곳의 대막의 꿈을 다시 이룰 수 있습니다.
호호호. 혈주께서는 이미 우리의 기원지계가 달성된 것으로 생각하시는군요.
네, 군주님. 저희는 대막으로 돌아가지 않고 적지에 남아서 우리의 꿈을 이루려 한 것이 이미 20년이 지나고 있습니다. 쿠빌라이 대왕의 예언으로 저희는 이곳 장안의 계획을 세우지 않았습니까? 이제 결실을 볼 때입니다.
호호호. 좋아요. 아주 좋아요. 그대들은 원래 대원의 신료이며 장군들이었지요. 저희 왕가의 뜻을 두고 저와 함께 하셨으니 그간 노고가 대단했어요. 이제 앞으로 100일 남았어요. 이 100일만 지나면 이곳 장안에는 오직 황금성만이 주인으로 남을 거예요. 무당파도 다른 중소문파도 감히 이곳에 발을 들이지 못할 겁니다.
하하하.
호호호.
하하.
하하하.
흐흐.
늦은 밤 숲속 다섯 귀인은 앙청광소하였고, 과연 이들은 도대체 누구란 말인가. 다만 유성문은 거대한 전나무 꼭대기에서 이들 다섯 사람을 지켜보고 있었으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또한 오늘도 대박 나시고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